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삼남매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댓글로 아주 또 아주 쌩 난리가 날 그런 차를 갖고 왔습니다. 지금 뭐, 이쁘죠? 예, 이거 뭐, 이 차 보고서 야, 이 차 별로다라고 말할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. 네. 뭐냐? 바로 오늘의 차량, 뭐 설명 안 해드려도 아시죠? 바로 아우디 A6입니다. 35 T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근데 보면은 예쁘죠? 흰색에 중고차에는 약간 손님들이 오시면 약간 공식 같은 게 있어요. 흰색 파선, 통풍 시트. 근데 이건 지금 연식 때문에 통풍 시트는 없어도 흰 색깔의 파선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가격은 얼마냐? 또 이제 난리 칠 것 같은데 899만 원이에요. 오, 싸다. 최현진 대표가 오늘 완전히 또 아우디 A6 싼 거 갖고 왔구나 하면서 또 기다리는 놈들이 또 있을 겁니다. 이 차량은 2016년식 차량이에요. 얼마 안 됐죠. 899만 원. 완전히 진짜 제일 최저가입니다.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. 가장 싸고 가장 좋은 차 내가 엄선해보고 올리는 거라니까. 내 말 들어야 된다니까. 여기서 뭐 나한테 욕하고 막 그럴 때가 아니에요. 네. 이 차량은 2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또 댓글에 또 쓸 거야. 야, 26만 킬로 뭐 폐차해라, 뭐 너나 타라. 내가 그 아이디 다 외우고 있어. 근데 운전을 해보면 알아요. 좀 이따 나랑 또 들어가서 시동 걸고 엔진 미션 뭐 보여줘도 뭐 그 소리 댓글 다른 놈들은 그 댓글 똑같이 달더라고. 근데 이제 이 정도 차, 오, 이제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이미 키로수 많더라도 차량 엔진 미션 좋으면 사실상 아무 상관없다는 거 아시는 분들이에요. 근데 모르는 사람 뭐냐? 또 댓글로 다는 거야 또. 아, 최 대표 너나 타라, 뭐 폐차시켜라, 누가 사냐. 수리비 2천만 원 나온다는 놈 누구야? <laughs> 아니 무슨 수리비가 엔진하고 미션을 통으로 갈아도 500만 원이면 된다니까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좀 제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. 나 무시당한다니까. 자, 저랑 같이 한번 안에 엔진 미션 한번 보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26만 킬로 탔는데 실내도 되게 깨끗해. 그래서 정말 추천할 만해서 오늘 업로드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안에 한번 보고 바깥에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.
딱 좋네. 229만 원.
탑승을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자, 이거 제가 뭐 금액이랑 다 말씀드렸죠 지금. 네, 899만 원이고 26만 킬로 주행한 16년식 아우디 35 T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자, 실내 흠 잡을 때 있으면은 보시고 바로 댓글 다세요. 네, 싸울 준비 돼 있습니다. 자, 깨끗하고 거의 혼자 타신 것 같아요. 뒤에가 아주 깨끗해. 가죽도 보조석 뭐 이렇게 뭐 이염된 거 좀 있긴 한데 가죽 전체적으로 남아있는 거 살아있고, 그죠? 뭐 실내 내장대 마찬가지고 아우디 버튼들 여기 잘 고장나거든요. 근데 뭐 버튼 빠지고 이런 것도 없고, 핸들 가죽 살아있고, 여기 원래 가죽 다 까져가지고 뭔지 아시죠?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, 크루즈 컨트롤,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아우디는 항상 항상 생각하지만 계기판 이뻐. 솔직히 저 진짜 이뻐. 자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소리 잘 들으세요. 또 댓글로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진짜 제가 누구 다 보고 있습니다. 댓글 아이디. 저번에 그 뭐야, 니가 살아 보고 있어 다.
카드가 없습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조용하죠. 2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근데 지금 DPF 뭐 경고등 이런 건 전혀 안 뜨고, 매연 상태도 정상이고, 차량 엔진 소리 조용하고. 미션 한번 볼게요. 손님들이 보통 이 수입차는 미션을 좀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자, 가볼게요. 좋아. 괜찮아. 괜찮아. 자, 엔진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댓글로 욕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이게 엔진 상태가 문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안 그렇다니까. 저는 몰라서 그러는 거야. 내가 막 싸우기가 솔직히 싫어. 그냥 간간히 기분 나쁘게 톡톡 건드려주는 건데. <laughs> 아, 나 진짜 잘못들 진짜. 상태 좋죠? 예. 연비가 아마 디젤 이거 15km 나올 겁니다. 근데 899만원? 자, 장난치냐 씨. 무조건 사야지. 자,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죠. 이거 아까 통골 때 폴딩 되는 거 보셨죠? 자, 난리 납니다. 자, 통풍 시트가 있네. 자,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. 이건 지금 벌써 이 센터 fascia가 그 옛날 그 아우디 악명 높은 그 센터 fascia 아니죠? 바람 너무 잘 나온다. 수입차는 또 요 부분 날개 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안, 이것만 깨져 있어도 한 30만 원 깨진단 말이야. 살 때 잘 봐야 돼. 딱 사고 집에 갔는데 어이씨 뭐야 이러면은 또 짜증 나는 거거든요. 어우, 잘 나온다. 자, 이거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자, 야, 자, 예쁘죠? 자, 에어컨 어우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자, 일단 에어컨 잘 나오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작동 잘 하고요. 좋습니다. 내비게이션 자, 뭘 뭐 아시겠지만 내비게이션 그냥 존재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, 사실 후방 카메라랑 뭐 멀티미디어 음악 듣고 그런 용이에요. 이렇게 막 내비게이션을 쓴다 그러기는 좀 어렵습니다, 사실상. 예, 현실적으로 뭐 난 쓴다 하시는 분들, 예, 당신 말이 맞아요. <laughs> 키로수 많은 차들의 항상 걱정거리인 썬루프. 제가 이거 왜 밀어보냐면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게 윤활유가 부족해서 모터에 저항이 심해지면은 고장이 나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밀면서 얘가 지금 저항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예요. 근데 뭐 좋네요. 참 깨끗하고. 엔진 소리만 들어봐도 알지 뭐. 예, 뭐 운전 제가 뭐 특별하기 때문에 뭐 잘 안다 그게 아니라, 운전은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차를 엔진 시동만 걸어봐도 아, 이 사람이 엔진을 관리를 잘했다 못했다 이게 나와요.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막 얘기하시는 뭐 수리비가 얼마 나온다 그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티가 나요. 차라는 거는 어떻게 관리해왔냐가 중요해. 근데 관리를 못한 차들은 티가 난다니까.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막 욕만 하면 그냥 그 사람 수준인 겁니다. 지금 듣고 있는 자기 자신 얘기일 수 있어요. 반성하세요. 내가 지금 아이디 다 보고 있다. 나중에 내가 거기 댓글 진짜 그냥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 구독은 하고 욕하나? 또 욕해야 되니까 영상 봐야 되니까 구독은 했겠지? 자, 일단 안티팬도 팬이라는 말이 있으니까. 자, 일단은 뭐 지금 미션 상태 좋고, 뭐 당연히 뭐 5, 6만 킬로, 3, 4만 킬로의 미션 상태를 바라면은 사실 그 욕심이에요. 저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. 근데 26만 킬로 주행하면서 계속 변속을 해왔을 텐데 이 미션도 내구성이 다 각각 있어요. 근데 요건 지금 그 정도 좋은 상태의 미션을 가지고 있다. 근데 지금 진짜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더라. 싸고 좋은 차를 내가 무슨 600만 원에 뭐 좋은 차를, 아 그럼 좋은 차 기준이 그럼 다 다른 거지. 바보 같은 놈 그거 진짜 내가 그냥 그런 놈들 그냥 차단시켰습니다. 왜냐면 다른 분들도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. 어디 가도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종자들이 있습니다. 이제 차 요 정도면 다 받고, 사실 요거 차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전 지금 저는 원래 담배를 안 피는데 담배 냄새도 지금 차에서 안 납니다. 비흡연자가 사용했던 차량 같습니다. 빨리 연락 주시면 제가 시운전이랑 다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 잘 보셨죠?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2016년식 아우디 A6 35 TDI 프리미엄 2016년식 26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가격 아까 말씀드렸죠? 899만 원. 지금 뭐 엔카 어디 뭐 KB차차 들어가서 보세요. 최저가예요. 무사고로 엔진 미션 관리 잘 된 차가 900만 원, 899만 원이다? 뭐 전화해야지. 여기서 댓글로 나한테 막 그럴 필요가 없어 지금. 빨리 전화 주시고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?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지금 저 유튜브 만들은 지 한 달 됐는데 지금 120명 정도 됐거든요. 120명 고객님들, 구독자분들이 계속 지금 업로드 되는 거 보면서 전화 주시고 계십니다. 이런 꿀매물 나오면 놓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. 저랑 같이 시운전 해보고 리프트 뛰어서 하체 보고 구매하시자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삼남매 중고차 최현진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